무인년 칠월에 비가 잇따라 내리더니 한양 도성 안에 요귀의 변고가 있어 밤마다 민가를 드나들며 괴이한 소리를 내었으며 바위 눌려 죽는 자 또한 많았다. 하루는 성중이 크게 소란하였고 대궐 안에도 요동이 일어나 사대장군이 궐문 밖으로 급히 달려나갔으나 끝내 허사로 돌아갔다. 소란 내 귀신이 회회하는 괴이한 소리를 내었으므로 모두가 이르되 훼훼귀신이라 하더라. 이는 분명히 난리통에 원통이 죽은 자들의 원혼일 것이다. 대동야승 제삼십사 권 속잡록 제사 편. 인조 십오 년 여름, 장맛비가 며칠째 끝도 없이 이어지는 밤, 무겁게 내려앉은 구름 아래 한양 도성 안은 아직도 스산한 기운에 잠겨 있었습니다. 성안 거리에는 낮부터 쏟아진 비로 물웅덩이가 군데군데 고여 있었고 사람들은 비를 피해 서둘러 집으로 돌아가는 모습이었습니다. 병자호란이라는 큰 전쟁이 끝나긴 했으나 그 여파는 여전히 곳곳에 생채기를 남겼습니다. 집과 재산을 잃은 자들 그리고 소중한 사람들을 잃은 이들의 슬픔과 절망은 쉽게 떨쳐낼 수가 없었습니다. 이렇듯 침울한 분위기가 장맛비의 습기를 타고 한양을 뒤덮던 어느 날 밤, 처음에 미약했던 소문이 하나둘 번져나갔습니다. 밤마다 바람 사이로 기괴한 소리가 들린다라는 이야기였습니다. 어떤 이는 회회하는 소리가 지붕 위를 맴도는 것을 들었다고도 했고 또 다른 이는 누가 귓가에 훅하고 입김을 불어넣는 느낌이 들었다고도 했습니다. 사람들은 그저 저작거리에서 떠도는 뜬 소문이라 여겼지만 몇 날 며칠이 지날수록 실제로 괴이한 소리를 들었다는 사람들은 늘어갔습니다. 그 소리는 창호지를 뚫고 들어오는 바람처럼 낮게 울렸고 마당 한구석에서 들리는 듯하다가 어느새 담장 너머로 훌쩍 옮겨간 듯했습니다. 그러나 이 괴담의 절정은 자는 도중 가위 눌림을 겪는 사람들이 점차 늘어나면서 고조되었습니다. 사람들은 자려고 누웠다가 한밤중에 갑작스럽게 숨이 막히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비명을 지르고 싶어도 목소리가 나오지 않고 팔다리를 움직이려 해도 거짓말처럼 몸이 말을 안 듣는 상태가 이어졌습니다. 심지어 그렇게 가위에 눌린 뒤 그대로 목숨을 잃는 일들도 발생했습니다. 회회하는 소리가 들린 직후 가위에 눌리고서 다시는 일어나지 못했다는 소문이 번지자 궁중에서도 이를 요귀의 변이라고 불렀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밤 도성 안에서 한바탕 소동이 벌어졌습니다. 궐 안에서 이상한 소리가 들리자 놀란 군졸들이 대궐문 밖으로 몰려나갔습니다. 사대장군이 앞장서서 무슨 반란이나 역적이 나타난 것인가 하고 살폈지만 아무것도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다만 어둠 속 사방에서 회회하는 바람소리 같기도 한 요귀의 울음소리가 희미하게 들렸습니다. 한 명졸이 확인하려 횃불을 높이 들면 일순간의 소리는 반대편 담장 쪽에서 다시 울려 퍼졌습니다. 때로는 기와지붕 위에서 들리는 듯하다가도 이내 굴뚝 너머로 사라졌습니다. 사람들은 이 정체불명의 존재를 훼훼귀신이라 불렀습니다. 이를 방증하듯 난리 중에 억울한 한을 품은 혼령들이 귀신이 된 것이라는 말이 돌면서 공포심은 더욱 커졌습니다.
한양을 휩쓸고 간 훼훼귀신 소동은 곧 삼남지방에도 영향을 미치기 시작했습니다. 당시 문헌에는 한양에서 먼저 탁탁귀신 혹은 착착귀신이라고 불렀던 존재가 출현했고 여러 지역으로 퍼져나갔다는 기록이 남아 있습니다. 이 귀신들은 모두 소리만이 먼저 들리지만 형체는 뚜렷하게 보이지 않는다는 공통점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전라도 구례에서는 밤마다 여인들이 가위에 눌리게 되는 것이 급증했습니다. 실제로 여러 명이 호흡곤란을 호소하다 숨지는 일이 벌어지자 주민들은 이것이 훼훼 귀신의 짓이라 믿었습니다. 특히 비가 많이 내리던 달에는 귀신이 마을에 들어온다라는 소문이 돌기도 전에 사람들은 두꺼운 빗장을 걸어둔 채 밤새 정체 모를 소리에 떨며 아침이 밝기만을 기다렸다고 전해집니다. 그러나 전라도의 전주에서는 훼훼 귀신과는 또 다른 형태의 귀신이 목격되었습니다. 어떤 정체불명의 존재가 크게 소리를 지르며 사람들을 붙잡아 가려고 했는데 처음엔 정체를 모르고 있었던 마을 남정네들이 활을 당겨 맞히고 나니 그것이 까치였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밤늦은 시각 또다시 무언가가 시끄럽게 울부짖으며 나타나자 여러 사람이 합심하여 그것을 쫓아가 몽둥이로 내리쳤습니다. 그런데 그 순간 그 물체가 땅에 떨어지더니 뒤웅박처럼 변해 있었다고 합니다. 사람들은 당황해하며 도끼로 그것을 내리쳐 깨려 했는데 그것의 견고함이 무쇠처럼 단단하여 좀처럼 부서지지 않더라고 했습니다. 결국 도끼질이 여러 사람을 이어간 끝에 갈라진 틈에서는 수십 마리의 까치가 날아나갔다고 전해집니다. 평소에는 길조로 여겨지는 까치가 어째서 이 불길한 상황에서 악귀 같은 모습으로 나타났는지 사람들은 더욱 낯선 두려움에 휩싸였습니다. 이처럼 훼훼 귀신의 소문들과 까치 요괴라 불리는 또 다른 존재가 뒤섞여 이야기가 확산되자 공포는 정처 없이 지역 곳곳으로 퍼졌습니다. 마을 밤길을 지날 때마다 혹여 훼훼 귀신에 나타나지는 않을까 하여 발소리를 죽이고 주변을 살피는 사람이 많아졌습니다. 남원부사 역시 서울에서 업무를 마치고 내려오던 길에 공주 근처에서 이 귀신 소동에 휘말려 간신히 밤을 지새웠다는 이야기도 전해집니다. 사람들은 점점 더 무서운 이야기를 지어냈습니다. 훼훼 귀신이 까치로 둔갑하여 날아오면 그 부리에서 회회하는 울음이 나온다. 혹은 비가 쏟아질 때면 귀신이 더욱 기승을 부린다. 그때의 축축한 기운에 휘말린 사람들의 정신이 허약해져 더욱 쉽게 가위 눌린다 등등 서로 다른 소문과 추측들이 얽히고 설켰습니다. 어떤 이는 실제로 골목길에서 아무도 없는 뒷담 쪽에서 인간의 형체 같은 잔상을 봤다는 증언을 늘어놓기도 했습니다. 훼훼 귀신의 특징은 시종일관 회회하는 낮은 음성처럼 들리는 소리였습니다. 누군가는 그것이 처절한 울음처럼 느껴져서 한을 끝내 풀지도 못해 눈을 못 감은 원혼이라고 여겼습니다. 또 다른 누군가는 새 부리 회를 본떠 회회라고 명명된 것이며 이는 본디 새 귀신의 일종일 것이다라는 민간의 속설을 곁들이기도 했습니다. 사람들은 낮에는 이것을 헛소문이라 애써 무시하는 척을 해도 밤이 찾아와 골목이 캄캄해지면 서늘한 기온에 저마다 등골이 오싹해졌습니다.
특히 마을마다 작은 사당이나 제단을 설치해 원혼을 달래려 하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병자호란으로 가족이 희생된 집안에서는 매일 제사를 올리며 원통함이 덜하여 부디 악귀는 되지 말아다오라고 빌었습니다. 이렇게 공포와 슬픔 그리고 죄책감이 뒤섞인 시기였기에 훼훼 귀신을 두려워하는 심리가 더욱 짙어졌을 수도 있을 듯합니다. 속잡록과 연려실 기술 등의 옛 기록에 따르면 이 기묘한 소동은 인조가 남한산성에서 백제의 시조인 온조왕을 위한 사당, 숭렬전을 짓고 매년 제사를 지냈었는데 어느 순간 잦아든 것이 이 제사의 공덕 때문이라는 추측도 전해집니다. 사람들은 억울한 원혼을 진정시키기 위함이었다라고 해석하기도 하고 전란 이후의 후유증과 백성들의 불안 심리가 일시에 폭발했다가 시간이 흐름에 따라 자연스럽게 가라앉은 것이라고도 말합니다. 실제로 전쟁 이후 나라 안팎은 극도로 불안정했습니다. 백성들은 전란의 상처가 아직 아물지 않은 상태에서 혹독한 세금과 노동을 짊어져야 했고 굶주림에 시달리는 이들도 부지기수였습니다. 심리적으로 한계에 다다른 시점에 작은 바람소리나 새울음소리 같은 자극이 공포를 무한히 증폭시켰을 가능성도 충분히 상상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훼훼 귀신을 직접 봤다는 이야기들은 착각이라기엔 너무나 많았습니다. 몇몇이 증언한 어두운 지붕 위로 흰 형체가 날아다녔다라거나 까치 무리가 한순간에 무언가로 변하더라라는 이야기는 지금에 와서도 기이한 전설로 남아 있습니다. 왜 까치가 갑작스럽게 마을 주민을 공격하려고 했는지, 그리고 도끼로 찍어 깨뜨린 뒤웅박 안에서 수십 마리 새가 나왔다며 사람들을 한층 더 섬뜩하게 만든 그 사건은 과연 무엇이었는지 명쾌한 해답이 없는 채 미스터리로 남았습니다. 현재에 이르러 많은 연구자가 이 사건을 집단 히스테리 사례로 해석합니다. 전쟁의 충격과 두려움이 극단까지 치달았고 불확실한 소리나 자연현상을 귀신의 행위로 여겼다는 것입니다. 특히 한여름 습한 날씨와 열악한 생활 환경이 신체적 정신적 피로를 가중하여 바위 눌림과 환시환청 증세가 늘었을 수 있다는 해석입니다. 그러나 훼훼 귀신을 간단히 환각으로만 치부하기는 어려운 부분도 있습니다. 문헌마다 꽤나 구체적인 기록이 남아있고 당시 직접 겪었다고 주장하는 사람들의 증언도 상당했기 때문입니다. 이렇듯 실제 현상이었는지 혹은 집단 공포 속에서 생겨난 허상인지에 대해선 지금도 분분합니다. 결국 훼훼 귀신 소동은 천육백삼십칠 년 여름 조선과 그 백성들을 뒤흔든 괴이한 전설로 자리 잡았습니다. 비록 시간이 흘러 현대에 접어들면서 사람들은 이를 기묘한 옛 이야기 정도로 치부하거나 사회적 혼돈이 만든 집단 히스테리 사례로 들며 연구거리로 삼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그해 장맛비가 유난히 길게 내렸던 칠월 밤을 회고했었던 이들에겐 대궐을 뒤흔들 정도로 극심했던 공포는 결코 단순하지만은 않았을 겁니다.
바람결에 스치는 회회하는 소리는 당시 사람들에게는 무력했던 전쟁의 상흔, 그리고 억울함이 뒤섞인 시대적인 비극의 목소리처럼 들렸는지도 모릅니다. 지금으로서는 그 소리가 진짜 귀신의 울음이었는지 아니면 최악으로 맞닿은 전란에 지친 사람들의 쇠약해진 마음이 만든 환상인지 명확히 알 수 없습니다. 다만 가위 눌려 죽었다는 자들이 생겼다고 하고 눈앞에서 까치가 괴이한 유괴로 둔갑했다고 믿었던 축축하고 짙은 여름밤의 어둠이 오랜 세월이 지난 기록을 통해 오늘날까지 사람들의 입에 오르내리고 있었던 것은 분명한 사실입니다. 그렇게 훼훼 귀신은 실재한 역사와 전설의 경계를 아득하게 흐리우며 병자호란 이후 백성들의 트라우마와 뒤엉켜 한 시대의 공포로 자리했습니다. 지금도 비바람이 몰아치는 한여름 밤에 문득 창밖으로 바람이 휙 지나가는 소리에 등골이 오싹해질 때 사람들은 무의식적으로 이 이야기를 떠올릴지도 모릅니다. 혹시라도 여지껏 풀리지 않은 억울한 이들의 깊은 한들이 바람 속에서 희미하게나마 회회하고 우는 소리로 들리지 않을까. 그렇다면 마음 한편에 와닿는 것은 묘한 섬뜩함일지 아니면 그들을 위한 연민의 감정일지도 모르겠습니다.